굵고 진한 생명선을 가진 사람은 생명력이 넘치며 질병이나 사고에 대한 저항력이 좋습니다. 감기가 걸려도 금방 낫고 잔병치레도 잘하지 않습니다. 운명선이 굵고 진하고 뚜렷한 사람은 자신의 노력이나 주변의 도움으로 재능이나 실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습니다. 고속도로처럼 쭉 뻗은 굵고 힘찬 운명선을 가진 사람은 무슨 일을 하든 성공 확률 구십구 퍼센트인 백 명 중 한 명만 갖고 있는 손금을 가진 사람입니다. 손목 부분에서 운명선이 시작해 세 줄로 시원하게 뻗은 사람은 무엇을 해도 성공 확률 백 퍼센트인 사람으로 부와 권력 명예를 동시에 거머쥘 손금입니다. 엄지구에서 시작한 운명선을 가지고 있는 분은 상속받을 재산이 많은 손금입니다. 성공선, 태양선, 은 넷째 손가락을 향해 뻗어있는 선으로 행운 및 재물운을 나타내는 선입니다. 운명선을 강화 및 보완해주는 선이며 노력에 대한 결실을 나타내어주는 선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성공선은 부단히 노력을 한 이후에 얻어지는 결실로 그렇다 보니 나타나는 연령도 비교적 늦습니다. 지금 당장 성공선이 없다고 상심할 필요가 없으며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일에 부단히 노력을 하면 생기는 선입니다. 손바닥 아래에서 시작한 성공선을 가진 사람은 금은보화를 갖고 태어난 재력가의 손금입니다. 지능선 위에서 시작된 성공선을 가진 사람은 삼십 대 초반부터 돈을 벌기 시작해서 돈과 명예를 다 가질 손금입니다. 감정선 위에서 시작하는 성공선을 가진 사람은 말년에 운수 대통할 손금을 가진 사람입니다. 평소 베풀었던 일들이 오십 세 이후부터 되돌아와 돈이 슬슬 굴러들어옵니다. 생명선 위에서 시작한 성공선을 가진 사람은 무일푼으로 성공을 이뤄내는 사람입니다. 새끼손가락 아래 부분에 뚜렷한 한 줄의 재운선이 있다면 행운의 재물운이 있는 손금입니다. 재운선은 곧 금전을 나타내는 선입니다. 이러한 재운선이 있다면 재산 상속이나 복권, 분양권, 주식 등의 형태로 재물운이 들어옵니다. 대기업 총수 및 지도자형 인재들에게 많이 보이는 손금의 최고봉 막쥔 손금입니다. 마쥔 손금은 감정선과 지능선이 맞붙어 한 줄로 뻗은 손금입니다. 명석한 두뇌, 두둑한 배짱, 뛰어난 리더십을 가지고 있지만 자만심, 완고함, 괴짜기질도 가지고 있는 손금입니다. 손 전체를 만졌을 때 탄탄하고 엄지구가 튼튼해야 건강한 신랑감의 손입니다. 생명선은 길고 넓게 그리고 선명하게 펼쳐져 있어 기력이 좋아야 합니다. 선명한 감정선과 지능선을 가지고 있어 정신 또한 건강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지능선이 새끼손가락 쪽으로 올라간 사람은 장사수완이 좋은 사람입니다. 운명선에서 뻗어나온 가지선이 새끼손가락 쪽으로 올라간 사람은 장사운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입니다. 앞을 내다보고 판단을 하는 능력이 뛰어나 장사를 했을 때 돈을 벌 수 있는 사람입니다. 폭이 넓고 선명한 생명선이 있어 기초 체력이 튼튼해야 합니다. 냉철함을 지닌 직선에 가까운 지능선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재운선과 성공선이 뚜렷하고 힘차게 뻗은 운명선이 있어야 합니다. 재운선과 성공선이 뚜렷하게 있어야 금전운 및 행운이 따릅니다. 운명선이 굵고 진하고 뚜렷한 사람은 자신의 노력 및 주변의 여러 도움으로 재능이나 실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습니다.